입니다. 자, 저는 이 기준에 대해서 좀 많은 표현을 해요. 기준에 대해서. 자, 제가 이제 15년 이제 농가를 계속 다녀보니까, 자, 어느 정도 이제 기준은 나오더라 이거지. 자, 참외농사의 기준은 다른 말로 이제 10m 하우스의 이제 결과물, 매출에 대해서 좀 표현을 할 겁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1,000만 원이 시작점이지. 1,000만 원. 자, 수많은 농민들을 만납니다. 자, 그분들 이런 얘기를 하더라. 500만 원 하다가 700만 원을 하게 되었다. 잘했지 않느냐? <laughs> 참외농사에는요, 자, 10m 하우스는 1,000만 원이 기본이에요. 자, 내가 500 하다 700 했다, 이런 걸 다 떠나서 내가 1,000만 원이 안 된다, 이런 농민들은 흙을 개선하세요. 자, 흙을 개선해주면 자동적으로 이 1,000만 원까지 갈 수 있다, 이렇게 좀 표현을 합니다. 자, 왜? 뿌리는 흙에서 놉니다. 그죠? 자, 근데 찰마사, 양수분을 어느 정도 잡아주는 이제 흙이라면 자동적으로 뿌리가 좋아지고, 뿌리가 좋아지면 지상부가 좋아지고, 그걸 이제 밸런스만 잘 잡으면 계속 참외가 달린다. 이해가 됩니까? 자, 어느 정도 흙, 다른 말로 이제 수분만 잘 맞춰내면 열매 수량은 계속 나온다. 이게 제가 아는 기준입니다. 그래, 이 1,000만 원 하시는 분들은 이게 뭐 비료가 좋다 이런 개념이 아니고요. 그냥 <laughs> 흙이 좋다 이런 개념입니다. 흙이 좋다. 이걸 좀 이해를 하세요. 자, 그 다음 영역. 자, 1300. 여기서부터 이제 기술이 들어가는 거죠. 자, 일단 시설이 먼저입니다. 시설 보면은, 자, 13 비닐에 이제 패드, 그리고 이제 보온 부직포, 그리고 주간 야간 온도를 개선할 수 있느냐 이런 표현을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위치는 이제 적정 습지. 습답이랑은 다른 개념이에요. 습답은 물이 위에서 좀 많이 놀고, 자, 습지는 말 그대로 물이 밑에서 논다. 예, 물이 밑에서 놀아야지 뿌리층이 좀 더 움직일 수 있다, 이런 표현입니다. 자, 그래 이제 이런 부분들. 자, 그리고 이제 재배법. 자, 물론 밭 놓고 나서 이제 열처리, 뭐 물로타리, 퇴비 이런 개념도 다 들어가야 되지만, 자, 일단은 기본적인 그 정식 날짜에 따라 온도가 바뀌기 때문에, 자, 뿌리라든지 이런 모든 흐름이 바뀐다. 자, 그리고 이제 순치는 방법, 그리고 이제 수정하는 방법, 그리고 이제 물 관리하는 방법. 자, 물 관리가 곧 뿌리기 때문에, 물은 곧 뿌리 컨설팅이다. 이런 부분들. 자, 요런 그 재배법이 있어야지 1300까지 갈 수 있다, 이렇게 표현해요. 자, 그 다음 영역이 중요하죠. 1500. 여기서부터 이제 폭발적으로 이제 비료농약 종자가 개입을 하는 겁니다. 자, 개인적으로 1000, 1200은 어떤 종자를 해도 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1300, 1500은 아예 종자도 선택이 바뀌어야 돼. 자, 일단은 비료. 비료는 먹이입니다. 이 비료의 먹이에 따라 이 맛이 폭발적으로 바뀌어. 이 수량은요, 수량과 어느 정도 모양은 이 흙에서도 충분히 나올 수 있어. 근데 맛은 달라. 맛은 뭘 줬냐, 뭘 먹였냐, 이게 포인트이기 때문에. 자, 우리 어우 정말 맛있다 이런 분들은 정말 이 비료라는 밸런스가 잘 맞다라고 표현하면 돼요. 자, 비료 밸런스 5대 비료 M 미량요소. 자, 개인적으로 다들 아시잖아요. <laughs> 제 거래처분들이 각 공판장 1, 2, 3등 안에 다 포함이 된다는 사실을. 자, 이거는 이미 농민들이 답을 주신 겁니다. 그만큼 저는 이제 비료 쓰는 밸런스 이거를 맞춰내고 있다 이렇게 표현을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농약 부분. 농약을 잘 쳐야 돼요. 자, 균충은 없을 수가 없습니다. 무조건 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 개체수를 어느 정도 조정을 하려면 약해가 안 나는 범위 내에서 약치는 이제 자기만의 기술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표현하면 돼요. 자, 개인적으로 다 해봤잖아요. 관주도 해봤고 정말 뭐 많은 걸 다 해봤잖아요. 근데 그 결과물이 뭡니까? 결과물이 있을 겁니다. 자, 그런 걸 토대로 이제 비료 농약에 대한 자기만의 이제 방법론을 제시하면 되고, 그리고 종자지. 1500을 하려면 일단은 모양이 괜찮아야 되고, 일단 색깔이 좋아야 돼. 그리고 하나 더, 숙기가 빨라야 돼. 회전이 빨라야 돼. 회전이 빨라야지 3, 4, 5월에 소위 말해서 50, 100, 50, 50박스, 150박스, 100박스구나. 그지? 이런 식으로 수량을 탕탕탕 뺄 수 있다. 이렇게 표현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해가 되죠? 50개, 100개, 150개다. 이렇게 흘러가는구나. 그리고 300개. 예? 그는 5월 말까지 200개에서 300박스를 딸 수 있다는 거지. 이 숙기가 받쳐주면. 자, 이해가 됩니까? 그리고 6월 달에 또 100개가 한 300에서 400박스. 이게 6월 말까지 계산이 나와야 된다는 거지. 자, 이런 부분을 좀 더 생각을 할 줄 알아야 돼. 이래야지 이게 1500까지 갈 수 있다는 거지. 자, 마지막 영역. 2천만 원. 내가 못한다고 해서 남들이 못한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이걸 하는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자, 이런 분들은 양분이 아예 달라. 이 자가퇴비. 일반 퇴비랑 자가퇴비의 다른 점이 뭘까요? CN율도 다르고 이제 부패, 분해라든지 이런 부분이 다 달라요. 다른 말로 물리성, 화학성, 생물성을 퇴비로 인해서 맞춰낼 수 있다. 이렇게 표현하면 될 것 같아. 그리고 이제 다양한 양분들이 존재한다. 그리고 일반 퇴비는 1톤에서 2톤이지만 자가퇴비는 2톤에서 3톤, 많은 데는 5톤까지도 사용을 하고 있다. 여기서 다양한 이 생물과 다양한 양분들이 토양에 쌓인다. 다른 말로 6월, 7월, 8월에 열매 결과물을 바꿔낼 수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이해가 됩니까? 자, 이런 게 기준이요. 자, 뭐 제가 타인들을 나쁘게 표현하는 게 아니라 이게 기준이라는 거지. 그래, 진짜 농민이 1500, 1500, 1300 이상만 해도 아, 그분이 쓰는 비료는 좋은 비료예요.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1500, 2000만 원 아예 다른 영역입니다. 이거는 절대적인 영역이에요. 이거는 정말 <laughs> 좋은 것, 비료도 잘 쓰고 모든 걸 다 잘 하신다는 표현이에요. 이해가 됩니까? 자, 이런 걸 좀 더 많이 생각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너무 이거면 됩니다라는 표현들이 좀 그만했으면 좋겠다 이런 표현이에요. 그리고 그리고 제가 뭐 잘났다 이런 표현이 아니고 전체적인 식물의 흐름을 좀 봐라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것 같아. 그 흐름을 보면서 어떤 식으로 이제 비료 농약을 계속 대입을 하겠느냐, 이런 부분들. 자, 개인적으로 1300만 원만 해도 뭐 알다시피 저축까지 다 됩니다. 충분히 잘하는 거예요. 근데 웬만하면 1000만 원은 해야 되지 않느냐, 이런 얘기들. 자, 저는 이게 좋습니다. 뭐 이렇게 한다고 해서 뭐 제가 뭐 비료를 더 팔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하지만 제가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이거는 저의 이제 산 지식이에요. 제가 10년 동안요, 아무리 못 다녀도 2000 농가는 다녔습니다. 그 농가를 다니면서 저만의 이제 데이터를 계속 만들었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정말 뭐 쉽게 표현해서 뭐 그렇게 생각하는데 10년의 데이터입니다. 그리고 너무 쉽게는 생각하지 마시고, 자, 저의 이 데이터가 우리 젊은 농민들한테 좀 더 나은 방향성을 좀 제시했으면 정말 좋겠다, 이런 표현이에요. 자, 이런 얘기 하죠. 배 대표는 뭔 자가퇴비를 권하냐고. 이게 언제적 얘기인데 큰 틀이 존재합니다. 큰 틀. 자, 우리가 토양이 배지가 아니고 다른 게 배지라면 자가퇴비는 의미가 없습니다. 근데 토양이 배지라면 충분히 자가퇴비를 응용해서 더 나은 품질을 만들어내지 않을까. 그리고 제가 지금 최종적으로 생각하는 게 이거예요. 참외 열매 하나의 가치를 3,000원에서 5,000원, 이거를 꾸준히 받아내는 방법. 그리고 열매의 품질을 극대화시킨다는 거지. 이게 되려면 2, 3개월 단위로 이제 정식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서 1년의 사이클을 돌려야 되겠지. 1년 내대로 참외를 따는데 이게 계속 이제 두블리 같은 열매 품질을 만들어내자라는 거지. 이런 것도 좀 많이 생각합니다. 그냥 단순히 뭐 남들 다 하니까 11월, 12월 정식하자 이게 아니고 세 달 단위로 계속 정식을 해서 좀 더 아우 진짜 내 열매는 다르지 않느냐. 이렇게 자기만의 이제 선명한 브랜드를 만드는 것도 괜찮지 않느냐, 약간 그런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어차피 살아가는 겁니다. 어차피 인간사의 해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생과 사. 아프지 마라. 그리고 생계, 목 살아야 된다. 자, 그 다음 영역 나눔입니다. 자, 아무쪼록 더 나아지십시오. 자, 정말 진심입니다. <laughs> 더 나아지길 바래요. 이상입니다.